안녕하세요. 영주 롯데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조망권이 좋고 토목공사가 된 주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영주시 안적면 봉암리이고 면적은 사백팔십칠 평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매매 가격은 경치가 좋고 시내도 가깝고 주택지로 좋아서 주위에는 평당 이십오만 원 정도 매매가 되고 있으나 이, 지금 이 물건은 사정상 평당 십구만 오천 원, 그러면 총 금액은 어, 구천오백만 원, 조금 조정도 가능합니다. 이 물건 옆에 하고, 어, 뒤쪽에, 뒤쪽에는, 어, 전원주택이 몇 채 있고 동네하고는 한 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안적면 사무소까지는 약 삼 킬로미터, 영주 시내까지는 팔 킬로미터, 고속도로 아이씨까지는 약 팔 킬로미터로, 어, 도심에서 가까운 거리이며 서울에서는 케이티엑스가 개통되어 한 시간 이십 분대에 올 수 있어서, 어, 세컨하우스, 어, 개념의 주택지나 전원주택지로 아주 좋습니다. 이 주택지에, 어, 기반 공사가 되어 있어, 어, 연못도 조경을 잘 해 놓았습니다. 진입로까지 물론 포장도로가 접하고 바로 옆에는 개울물이 흘러내려서, 어, 분위기 있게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, 어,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. 저 멀리 병풍처럼 펼쳐있는 큰 산들이, 큰 산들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시원한 게 모든 근심 걱정이 없어질 정도로 마음의 평화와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. 지주께서 사정상 빨리 매매하고 싶어서 주위 시세보다 좀 싸게 나왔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항상 저희 유튜브에 어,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주시면은 실시간으로 좋은 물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